백이십 페이지입니다. 교차회로 방식으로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감지기 여덟 개가 있는데요. 그럼 무슨 감지기는 반드시 교차회로로 설치를 해야 되나요? 바꿔 얘기했을 때. 차동식 서포트형, 정온식 서포트형, 보상식 서포트형, 이온화식 서포트형, 광전식 서포트형. 자, 백이십일 페이지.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해야 되는데 어디에는 설치를 할 것, 그러면 어디에는 안 할 것이 반대로 생각할 수 있죠. 한번 보죠. 일 번. 스프링클러 헤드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천장, 반자, 천장과 반자 사이, 덕트, 선반, 기타 이와 유사한 부분, 폭이 일 점 이 미터를 초과하는 것에 한한다에 설치해야 한다. 바꿔 얘기하면요. 일 점 이 미터가 안 되면 그 밑에는 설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주차장에 덕트가 지나갑니다. 덕트 밑에 헤더가 설치되어 있는 사례를 가끔 봐요. 옆이 아니고 밑에요. 네? 예. 무슨 덕트 밑에는 반드시 있어야 될까요? 폭이 몇 미터? 일 점 이 미터 이상인, 즉 초과하는데 덕트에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면요. 네? 안 된다고요. 왜요? 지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뭘 해줘야 될까요? 지별판을 설치해줘야죠. 근데 현행 대한민국 기준에는 지별판에 대한 기준이 없네요. 안타까운 거죠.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아, 어디 이피에스실, 티피에스실, 뭐 또는 파이프 샤프트실 이런 데 있잖아요. 작은 실, 룸. 그죠? 이런 데. 또요, 어디? 계단 부속실, 전실이라고도 하죠. 근데 작은 공간이잖아요. 그럼 그게 헤드를 설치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예, 이런 기준이 있어요. 가로, 세로, 높이, 중 하나라도 일 점 이 미터 이하다라고 한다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복도 폭이, 복도 폭이 일 점 일 미터예요. 그 복도에는 스프링클러 헤드를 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자, 이 번. 레크시 창고의 경우로서 특수가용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것에 있어서는 사 미터 이하마다, 그 밖의 것을 취급하는 것에 있어서는 높이 육 미터 이하마다 설치해야 된다. 사 미터 이하마다 육 미터 이하마다 이렇게 수직으로 헤드를 확 설치하는 거예요. 그림처럼.
아시겠어요? 그러면 위에 헤드가 물을 뿌려줘요. 그럼 아래 헤드는 물에 축축하게 냉각이 되잖아요. 개방이 안 되더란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해주면 축축하게 젖지 않을까요? 우산을 씌워줘야죠. 우산을 씌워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헤드에 씌운 우산을 차폐판이라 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우산, 차폐판이라고 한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그림에 보면 특수가용물 저장 사 미터 이하마다, 기타 물품 저장 육 미터 이하마다 있죠. 그죠? 네. 우리 어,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 헤드 있죠? 경사 배관에 설치된 헤드. 여기에는 차폐판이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필요하죠. 제일 위니까. 그 밑에 있는 수평 설치한 것들 있죠? 모두 다 차폐판이 있어야 됩니다. 이 차폐판은 사람으로 치면 뭐라고요? 우산입니다. 자, 다만, 다만 레크식 창고의 천장 높이가 십삼 점 칠 미터 이하일 때는 뭘 할 수 있다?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수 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요. 십삼 점 칠 미터 이하예요. 예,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어요. 차폐판이 있는 표준형도 할 수 있고요. 물론 얘는 높이마다 설치해줘야죠. 사 미터마다 육 미터 이하마다 설치해줘야 돼요. 그죠? 천장에만 뭐를 설치할 수 있어요? 화재 조기 진압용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십삼 점 칠 미터 초과됐어요. 레크식 창고가 십오 미터예요. 뭐만 할 수 있어요? 예? 차폐판이 있는 표준 헤드만 설치할 수 있어요. 그것을 이 부분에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백이십이 페이지에 보게 되면 표 밑에 사 번에 아, 뭐 나오네요. 그죠? 무대부 또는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 있어서는 개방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해야 된다. 연소할 우려 있는 개구부에는 기류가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정의를 한번 보시죠. 연소할 우려 있는 개구부란 각 방화구역을 관통하는 컨베이어, 에스컬레이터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의 주위로서 방화구역을 할 수 없는 부분을 말한다. 우리 신세계백화점이나 롯데백화점에 가보면 사 층, 오 층 간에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해서 뻥 뚫어놨어요. 그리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 얘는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예요. 근데 아니에요. 왜요? 방화 셔터를 설치했거든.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고 방화 셔터를 설치하게 되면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가 많다? 거의 없다? 거의 없는 거예요.
자, 오 번에 조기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여야 하는 장소가 나오는데요. 이 조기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에는 뭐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큐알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우리가 반지에 이렇게 각인하듯이 새겨져 있다고요. 백이십삼 페이지, 백이십삼 페이지 첫 줄 이 번을 한번 봐요. 우리가 차고 주차장에 주차장 스프링클러 헤드를 어떻게 설치해야 되냐. 주차장에는 막 트레이가 막 지나가고 덕트가 막 지나가고 배관이 막 지나가고, 그죠? 간섭이 되는데 여기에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나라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현행법은 이렇다는 얘기죠. 잘못돼 있지만 어떻게 해요? 이 번 봐요. 스프링클러 헤드와 그 부착면과의 거리는 삼십 센티미터 이하로 할 거. 자, 주차장 천장으로부터 몇 센티미터 이내에 헤드가 있어야 돼요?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있어야 돼요. 자, 삼 번에 배관, 행가 및 조명기구 등 살수를 방해하는 것이 있는 경우에는 제일 호 및 제이 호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그죠? 그로부터 아래에 설치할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 천장이 있어요. 그죠? 배관이 천장으로부터 일 미터 아래에 큰 배관이 있어요. 그럼 헤드로 인해서 뭐 해야 돼요? 살수 방해 되잖아요. 바닥에 떨어지는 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 배관 밑에 설치하라고요. 이 현행법이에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위에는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위에 있는 거를 그냥 밑으로 내리면 돼요. 현장에서 아주 잘하는 사례가 있어요. 상하향식으로 설치해요. 이거는 말도 안 하는데도 화재한 적이 없는데도 잘하는 거예요. 네. 왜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있어야 되냐? 천장으로부터. 네? 연기가 어디 고여요? 허공에 고입니까? 천장에 고여요. 그래서 예, 그 사이에 있어야 열받아서 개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로부터 한 일 미터나 이 미터 아래에 있다, 허공에 딱 있다 그러면 집열이 안 돼서 개방이 안 된다고요. 그러면 무슨 판을 설치해 줘야 될까요? 집열판을 설치해 줘야죠. 현행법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주차장에 가니까 있더라고요. 어, 막 박수 치고 싶어요.